안녕하세요. 도쿄에서 취미밴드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그 영상 제목에도 써있던 대로 제가 지금 밴드 시작한 지 일 년이 되었거든요. 일 년 됐나? 음. 네, 밴드 시작한 지 일 년쯤 됐는데 그 일 년 동안 구매한 물품들, 저 같은 경우는 기타 보컬이니까요. 기타랑 보컬 쪽 관련된 마이크 같은 거 이런 게 있는데 뭐 대충 네, 어느 정도 지출을 했는지 그걸 한번 돌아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기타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영상에도 찍었지만 예전에 저 그 퍼시피카 육일이를 샀거든요. 이 가격이 육만 육천오백오십 엔 주고 샀어요. 그 다음에 그 기타 관련해서 기타는 그 이펙터 있죠. 이펙터도 벨통 그 지피백, 지피백도 이게 천사백, 구백구십구 엔 주고 샀고요. 그리고 기타 쉴드죠. 기타 쉴드도 삼 미터짜리가 팔백사십칠 엔, 그리고 오 미터짜리가 천오백 엔 주고 샀어요. 액세서리가 음, 스팅글 기타 스트랩 천사백팔십 엔, 그리고 이거, 예, 기타 스트랩 이거는 통기타용으로 샀습니다. 통기타용으로. 그리고 통기타 가방, 가방이 이천오백구십구 엔, 그루브 기아 제품을 Flat Wrap 에이치디 그 와인 색이라는 게 있거든요. 사이즈는 스, 스몰이에요. 이게 천육백팔십 엔. 그리고 아이바네즈 기타 가방, 이게 제 기타 메인 가방이죠. 사천삼백구십사 엔. 그리고 아이바네즈 기타 스트랩, 이것도 제 메인 스트랩입니다. 천삼백삼십삼 엔. 쥐, 기타 그 줄갈이 도구 같은 게 오백오십팔 엔. 카포 샀거든요. 카포가 구백오십팔 엔. 그리고 다다리오노 튜너가 천구백육십이 엔. 그리고 기타 스탠드, 큰 스탠드죠. 기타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다섯 개 정도는 거치할 수 있는 기타 스탠드가 삼천오백팔십 엔. 그리고 피크 케이스, 록백, 아, 피크 케이스 록백 육백이십육 엔. 던로 이 점 영 플로우 세 개, 그 피크죠. 기타 피크가 세 개 세트를 해가지고 천이백사십 엔. 던로 울텍스 일 점 일사 밀리미터가 이게 열 개 들어있었나? 열 개 들어있고 천육백구십이 엔으로 샀어요.
네, 기타가 역시 제일 돈이 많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기타 줄이죠. 줄도 이거 정기적으로 갈아줘야 되는 거라 가지고 일단 지금까지 줄 산 걸 계산해보면요. 에릭스 옵티웹이 천칠백 엔, 그리고 아이바네즈 통기타 줄, 아이바네즈 통기타 줄 육백오십칠 엔, 그 다다리오 통기타 줄 천구십일 엔, 야마 클래식 기타 줄, 이거 잘못, 제가 잘못 샀어요. 사고 보니까 나일론이더라고요. <laughs> 육백십칠 엔. 그리고 어니볼 레귤러 슬링키 두 개 세트로, 이게 두 개 세트가 천백사십 엔이에요. 이게, 예, 이게 평소 제가 쓰던 거고요. 그리고 한번 시험 삼아서 한번 핑크색 한번 사봤었거든요. 어니볼 일렉줄 그 슈퍼 슬링키라는 건데, 이것도 두 세트 원팩으로 해가지고 천백사십 엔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네, 기타 줄만 해도 금액이 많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마이크. 마이크는 음, 젠하이저 이 구사오 샀거든요. 이게 이만 이백육십사 엔으로 샀네요, 제가. 근데 알, 그, 나중에 캠페인 하더라고요. 캠페인 할 때 가격을 보니까 만 사천 원 주고 팔더라고요. <laughs> 아이씨, 그때 살걸. 그리고 보컬 이펙터죠. 보컬 이펙터. 보스 브이이 오백을 제가 사만 사천 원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케이블이죠. 엑스엘알 케이블 말하나? 네. 엑스엘알 케이블을 삼 미터짜리가 천오백구십구 엔, 오 미터짜리가 천백이십 엔. 더 싸. 오 미터짜리가. 그 한 개는, 또 한 개는 천사백칠 엔입니다. 이 가격에 따라서 뭐가 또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스탠드는 이천이백팔십 엔입니다. 예. 굉장히 저렴한 게 있더라고요. 네, 마이크 관련해서는 네, 이렇고요. 일단 화면에서 이렇게 해서 제가 옆쪽으로 화면을 띄울 테니까요. 네, 금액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책이죠. 밴드 시작해서 산 책들, 뭐 연습용 책 이런 것도 포함이 되긴 한데, 일단 밴드 스코어죠. 엘, 엘가든, 엘가든, 엘, 밴드, <laughs> 에르레가든, 네, 에르레가든 밴드 스코어, 밴드 스코어가 제가 몇, 몇 개 샀지? 아, 총 네 개 샀거든요. 네 개 샀는데 가격이 다, 다 다르긴 한데 보통 한 장에, 한 권에 천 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중고로 샀거든요. 그래서 사천 엔이죠. 그리고 또, 그리고, 어, 그리고 미미토 でギターが弾ける本 이것도 샀고요. 이천이백 엔 주고 샀네요. 그리고 地獄のリズムトレーニングフレーズ, 예. 지옥의 리, 리듬 트레이닝, 리듬 트레이닝 프레이즈라는 책인데 천구백팔십 엔이네요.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봤습니다. <laughs> 책은 요 정도고요. 그 다음이 기타, 기타 등등이죠. <laughs> 그, 그, 일단 밴드 관련해서 사긴 샀는데, 그 악기 쪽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네, 그런, 그런 도구 쪽에 들어가는 건데, 그, 그 M 오디오 듀오라는 걸 샀어요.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죠. 오디오 인터페이스. 그리고 제습기죠. 제습기. 일본이 좀 습도가 좀 많이 있잖아요, 한국보다는. 그래서 음, 기타 그 습기에 약하다 그래가지고 만 천칠백육십 엔 주고 샀네요. 그리고 방음재. 예, 방음재. 방음재도 샀네요. 방음재는 제 방 구조상 있죠. 제 방 구조상 쓰잘데기 없이 창문이 하나 큰 게 있어요. 창문이. 창문을 열면요, 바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에서 <laughs> 옆집 창문이 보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 창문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창문 없이 그냥 이걸 설계해서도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아마도 이 집을 설계한 사람이 이 현장에 안, 와, 안 와서 와보지도 않고 설계를 한 거예요. 옆집에, 옆에 주변 건물이 뭐가 있는지 안 보고 집을 지은 것 같긴 한데, 여튼간에 그 창문, 이 창문이 있어가지고요, 좀 불안하잖아요, 소리가 새어나가는 게. 그래가지고 창문을 막았습니다. 창문을 그 보드 합판으로 막고 합판 위에다가 그 이, 이 방음재를 붙여놨거든요. 예, 붙여놓은 방음재 삼천팔백칠십구 엔이네요. 예, 이것도 뭐 밴드 하는 걸로 해서 이제 샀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그 transmitter receiver라는 걸 샀거든요. 예, 블루투스 그러니까 동글이죠, 동그리. 동그리는 그냥 스튜디오에서 혼자서, 혼자서 연습할 때 그 동그리를 그 안 쓰는 앰프에다가 꽂아놓고 그냥 거기다가 음악을 좀 틀어놓고 backing이죠. backing처럼 해가지고 쓰는 용도로 지금 쓰고 있어요. 지금 원래는 기타를 연결해가지고 있죠. 그 실시간으로 그 무선 그 블루투스죠. 블루투스 이어폰을 해가지고 기타 소리를 들으려고 했었는데 delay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laughs> 거의 못 쓸 정도로 delay 해가지고 용도를 바꿨죠. 그냥 backing하는 정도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그 제가 구입한 목록들이고요, 전부. 네. 물론 여기서 제가 그 직접 매장에서 산 거는 포함이 잘 안 됐어요. 매장에서 산 거는 제가 가격 지금 기억을 못하고 영수증 같은 것도 지금 보관 안 하니까요, 딱히. 그거는 뺐습니다. 음, 아마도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닐 거예요. 짜잔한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해도 마, 만엔 정도? 예.
하여튼 간에 이렇게 해서 이십일만 엔이네요. 이십일만, 이십이만 엔. 예. 더 이상 추가 비용으로 해서요, 사고 뭐 이런 것들은 잘 없을 것 같은데 더 이상은. 물론 그건 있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이라 그러면 좀 레스폴 쪽으로 좀 사고 싶은 <laughs> 욕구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생각이 들긴 하죠. 그 당시 레스폴을 샀으면 어땠을까? 물론 깁슨은 좀 비싸니까요. 그냥 에드워즈라든지 그 에피폰이라든지 뭐 그런 계열로, 예. 언젠가는 제가 레스폴을 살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살 것 같긴 한데. 네, 이펙터도 제가 어, 언젠가는 업그레이드를 하, 하지 않나, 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비싼 것들은 못 사지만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하는 것도 있죠. 그런 거는 제가 안 살 거지만은, 못 살 거지만, <laughs> 못 살 거지만, 그래도 저렴, 좀, 그래도 저렴한 거 있죠. 그래도, 예, 한 육십만 원하고, 오십만 원짜리, 육십만 원짜리 정도는 언젠가 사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자, 그럼 저는 오늘 맥주나 마시며 기타 연습하면서, 네, 하루 보내겠습니다. 자, 그럼 bye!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음,
Yeah.
기네스도 가끔 마시면 맛있더라고요.
Aspirations.
음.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